이 감사일기를 통해서 삶을 바꿨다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오프라 윈프리도 감사일기를 쓰면서 정말 삶이 기적적으로 바뀌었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오늘은 제가 감사일기를 쓰면서 느꼈던 시행착오를 되돌아보면서 어떻게 하면 감사일기를 쓰면서 더 내 기분을 좋게 할 수 있는지 그 요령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저는 사실 2년 전에도 감사일기를 쓰다가 말았었는데요. 사실 그때는 감사일기를 써도 별로 와닿지도 않고 기분 좋아지지도 않고 내가 이걸 왜 쓰고 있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무의미하게 감사일기를 썼어요. 마치 가슴 운동을 하는데 요령이 없어서 가슴으로 당기는 게 아니라 팔로만 당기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감사일기도 요령이 필요하더라고요. 쓰다 보니까 그 요령이 생겼습니다. 오늘은 그 요령 4가지에 대해 한번 알아볼게요. 첫째, 쓰는 순간만큼은 집중하자. 감사일기를 쓰는 순간만큼은 집중하기로 해요. 감사일기의 목적은 나의 무의식, 나의 잠재의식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입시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유튜브를 보면서 감사일기를 쓴다던가, 아니면 나를 하루 종일 힘들게 했던 어떤 생각들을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채 그 생각을 생각하면서 한편으로 감사일기를 쓴다던가, 그러면 나의 무의식에 긍정을 쌓을 수가 없어요. 최대한 감사일기를 쓰면서 느껴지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최대한 느끼면서 오직 거기에만 집중하면서 감사일기를 쓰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두 번째로는 내 기분을 안 좋게 하는 생각도 적는 거예요. 만약 우리의 삶이 지금 불행하다면 그건 지금 내 주위의 삶에 감사할 것들이 넘쳐난다는 걸 몰라서 그런 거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나를 힘들게 하는 것들 한두 가지, 나의 열등감일 수도 있고 나의 현재 직장에서의 상황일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이 이렇게 온종일 나의 마음속을 휘젓고 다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그런 걱정들, 불안들, 나를 힘들게 했던 과거의 사건들, 그런 것들이 나의 생각을 메꾸고 있으면 감사일기를 쓰면서 다른 것들로부터 감사할 것들을 찾는다 할지라도 한순간일 뿐 결국엔 다른 그런 부정적인 에너지들이 저를 다시 감싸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감사일기를 쓰는 와중에도 드는 부정적인 생각들을 바로 감사일기에 적었어요.
제가 7월 25일에 의무경찰로서 모 방송대에 전입을 했는데, 그러고 나서 8월 6일 전입한 지 2주 정도 지났을 때 감사일기에 이런 글을 썼더라고요. 비록 동기들은 선임들과 더 친해지고 있는데 나만 혼자 있는 것 같아서 허전하고 신경 쓰이지만 나도 일주일 전보다는 나에 대한 자신감이 생기고 내가 먼저 다가가도 된다는 안정감이 생겨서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일기를 썼었어요. 또 한 번은 어머니와 통화를 하는데 일적으로 많이 고되시는 게 느껴져서 좀 신경 썼었거든요. 그래서 감사일기에 또 그런 글을 썼습니다. 어머니가 체력적으로 힘든 상황이지만 일단 거기까지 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한 일은 뭐지? 를 생각해 봤어요. 아, 우리 엄마가 비록 이렇게 체력적으로 힘든 상황이지만 그러면서도 그렇게 중심을 잃지 않기도 쉽지 않고, 그러면서도 또 한편으로 본인의 어떤 여가 시간을 확보하면서 늘 행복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또 이렇게 다른 가족들을 챙기는 그런 능력을 가지기가 쉽지가 않은데 참 우리 엄마는 참 대단하고 참 그런 점에서 참 정말 감사하다 이런 생각을 찾아낼 수 있었어요. 그래서 핵심은 결국 저의 걱정을 상쇄할 수 있는 그런 다른 긍정적인 에너지를 심어주는 게 핵심인 것 같아요. 그런 부정적인 일이 있어도 괜찮은 이유를 저한테 들려줘서 제 마음을 안심시키는 거죠. 감사일기를 쓰면서도 드는 부정적인 생각을 무시하려 하지 마시고 그런 것도 감사일기에 정성스럽게 적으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한 이유를 이렇게 찾아주세요. 세 번째는 왜 감사한지를 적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는 오늘 컴퓨터 게임을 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적을 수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단순하게 적으면 제 기분이 좋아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왜? 컴퓨터 게임을 한 게 나한테 왜 감사한 일이지? 이런 게 제 마음에 와닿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그 와닿는 이유를 한 단계 더 들어가서 찾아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전 이렇게 수정을 했어요. 컴퓨터 게임을 해서 골 넣는 쾌감을 느낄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좀 더 제 무의식에 나를 기쁘게 했던 일을 상기시킬 수가 있었고 제 기분이 좀 더 좋아졌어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왜 감사한지를 적는 거죠. 구체적으로. 중요한 건 내 마음에 와닿는 사건을 기록하고 내 마음에 와닿는 단어를 선택해서 내 기분을 좋게 해주는 거예요. 감사일기를 씀으로써 바로 지금 우리를 힘들게 했던 일들로부터 자유로워져서 우리를 기분 좋게 해줄 수 있어요. 네 번째, 미래일기를 병행하는 거예요. 저는 감사일기를 쓰면서 미래 감사일기라는 것도 같이 병행하고 있어요.
미래 감사일기는 내가 원하는 미래를 현재 시제로 적어보는 거예요. 제가 9월 19일에 적은 미래일기예요. 공모전을 그 완성의 의의를 두고 완성해 나가서 감사합니다. 제가 왜 이런 미래 감사일기를 썼냐면, 그때 공모전에 참여해야겠다 그런 이성적인 욕구는 있는데 뭔가 높은 퀄리티로 만들어야 된다는 어떤 부담감과 의무감 때문에 몸이 움직이지 않던 시기였어요. 그래서 아, 내가 지금 그러고 있구나를 직시해서, 그래서 제가 원하는 건 뭐지? 이거를 고민하고 감사일기에 적었어요. 그래서 그래, 퀄리티 신경 쓰지 말고 완성의 의의를 두고 제출하자. 이걸 제가 원하고 있었고 그걸 미래 감사일기에 적었어요. 뭔가 무언가가 이루어지지 않을까봐 걱정되고 고민될 때 내가 원하는 미래는 뭐지? 고민해보고 그게 이루어졌을 때의 감정을 느끼면서 미래 감사일기를 적어보세요. 좋은 감정을 느꼈다면 그걸로 오케이입니다. 중요한 건 하루에 몇 개라도 꾸준히 실천하는 거예요. 감사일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을 스스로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능력을 키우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의 공감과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궁금하신 점, 피드백하실 점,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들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